안녕하세요, 머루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메이즈 러너라는 게임인데 영화로 있는 걸로 알아요. 전 아, 못 봐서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처음 실행해서 영상 나오는 것 같아요. 음, 전 영화를 봐서 모, 아, 못 봐서 모르겠는데 재밌나요? 재밌으면 한번 보고. 자, 시작해볼게요. 음, 바로 시작하는구나. 어, 어, 템플런이랑 비슷한 거네요. 조작은. 이렇게 뛰기, 아래로 미끄러지기, 이런 건 템플런이랑 비슷하네요. 아, 이게 좀 다르네. 이런 뭐 실마리 같은 걸 획득해야 되나봐요. 이쪽으로. 그래픽도 좋네요. 어, 아래로. 이렇게 반복적으로 눌러서 저 안까지 빨리 들어가라네요. 어, 이게 빨리 들어가야 되는구나. 실마리 저거를 다 찾아야 되나봐요. 음, 그래 그래. 눌러서 달리세요. 섹션 일. 그냥 달려 하면 되나? 몇 판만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. 음, 아, 아이템 필요 없어. 어, 괜찮네. 평점이 좀 안 좋더라고요. 어, 괜찮은데? 이쪽으로 올라가고 돈 먹어주고. 실마리 저기 있다. 이거 찾고. 상자는 뭐지? 부시면 뭐 주나? 실마리 저 위에 또 있죠? 이거 먹고 여기도 있고. 오, 뭐야 이거. 달려 달려 달려.
어, 다 찾았네요. 오, 좋아. 다음 런. 피로도 같은 게 없나봐요. 오, 괜찮다. 난 피로도 없는 게임이 좋아. 시간 먹어주고. 아, 위에 시간이 있구나. 보석도 먹어주고, 위에 보석도 먹어주고. 실마리. 오, 오, 어, 뭐야. 죄송해요. 아, 갑자기 프레임이 툭 떨어지네. 왜 이러지? 다시 달리도록 할게요. 다시. 갑자기 끊겨갖고. 이쪽으로. 어, 이쪽 오니까 프레임이 좀 끊긴다. 아니. 오, 오. 먹어주고. 여기 위에도 먹어주고요. 오, 와. 괜찮다. 이거 먹으면 다 먹은 거. 달려. 이번에도 다 먹었네요. 처음엔 쉽겠죠? 나중에 되게 어려워지겠죠? 나중에. 달려요. 바로바로 하도록 할게요. 어, 전 재밌네요. 어, 아, 저 못 먹었다. 녹화 화면 보다가 못 먹었네요. 그냥, 그냥 달릴게요. 이거 근데 못 먹어도 되는 건가? 이쪽으로. 이쪽에서 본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벽이 막 무너지는구나. 두 개를 못 먹었는데. 저 하나 있다. 아, 아까 그걸 못 먹어갖고, 아, 아쉽네. 하나 못 찾았는데 그냥 다음 런으로 바로 넘어가죠. 넘어갈 수 있네요. 다음 런으로. 어이구. 오, 뭐야 이거 시점이 저 위에도 있다. 저것도 먹도록 할게요. 이건 좀 이렇게 좀, 아! 아! 못 먹었어. 이렇게 먹고 아, 하나 못 먹었네. 저거는 뭐, 먹어야죠, 꼭. 이렇게. 아, 또 하나 못 먹었어. 달려. 오, 재밌는데요, 게임이. 레벨 선택하기. 이제 레벨 이를 가야 되나요? 맵 룸. 섹션 일. 설마 저거 다 찾아야 되나요? 다 찾아야 하나? 실마리를? 다 찾도록 할게요. 다 찾아야 다음 맵이 풀리나봐요. 이렇게 먹고. 아이고, 오. 이러고. 저기 찍히면 죽나? 약간 템플런 비슷하다. 템플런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긴 한데 조작 같은 거 좀 비슷하네요. 재밌다. 네, 다 찾았고요. 음, 다음 것도 다 못 찾았죠? 이거 다음 거. 이것도 하나만 찾으면은, 아, 저 찾은 거는 다 돼 있는구나. 하나만 먹으면 되겠구나. 아까 그거 못 먹은 거 이번엔 먹도록 해볼게요. 저거 여기로, 여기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내려가서 점프. 오케이, 좋아. 점프. 돈도 먹고 달려. 끝! 다 찾았어요. 맵 룸. 음, 음, 다 찾아야지 다음 맵이 뚫리나봐요. 달려요. 네 개 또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시간도 먹고.
부시고 화면을 빠르게 반복적으로 전력 질주를 하세요. 어? 왜 전력 질주를 하라지? 전력 질주를 왜 하라는 거지? 저기 하나 있다. 왜 그래? 왜 전력 질주하라는 거야? 하나만 먹으면 돼. 달려. 됐다. 어, 깬 거죠? 어우, 힘드는데? 힘든데? 글레이드? 글레이드는 어, 박스. 보상, 보상을 여기서 획득하는 것 같네요. 오백 원. 오백 원. 글레이더. 음, 음, 캐릭터, 캐릭터네. 야, 아우, 뭐야, 현돈이야? 이거, 얘 두 개 빼고는 현돈이네요, 나머지는. 음, 현돈이구만. 이 보석도 아니고, 이 보석도 아니고, 현돈이에요, 현돈. 눌러서 다시 달리세요. 저거를, 얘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나요? 업그레이드를 못 하는구나. 아이고, 아이, 죄송합니다. 바로 달리도록 할게요. 달려요. 막, 마지막으로 하죠, 이거. 쭉 시간 먹어주고, 이쪽으로. 이렇게 나중에는, 아이고, 아이고. 마지막인데 이러면 안 되지. 예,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메이즈 러너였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